도담이도 갈 거야? 밥 먹으러? 너는 밥 안 먹어. 너는 아침에 먹었잖아. 그냥 따라만 가는겨. 갈 거야. 도담이도 갈 거야. 아, 불 끄고 가자. 저기 사무실도. 잠깐 기다려. 야, 진짜 도담이도 가는겨? 너도 갈겨? 진짜? 너 가서 뭐하게? 형 밥 먹는데. 어? <laughs> 좋아. 그래, 혼자 남으면 심심하지. 가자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이거 연결돼 집에? 에어팟이 더위 먹었나봐. 어? 뭐야? 100% 찼었는데 왜 또 19%라 그래? 이상한 놈일세. <laughs> 네, 귀여워라. 어, 건너가자. 돼지, 강아지. 야, 어차피 저기 가면 신호 거기 기다려야 돼. 천천히 가. 아, 무릎 아파.
체육대회 하는구나. 중학교도 체육대회하고 아까 저 고등학교도 체육대회 했는데. 도담이도 어제 체육대회 했지? 고라니하고? 기다려. 됐다. 됐다. 가자. 아, 배고파. 진드기 있나 한번 또 볼까? <laughs> 벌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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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름. 여기 도담 여기 여기. 아니, 저 가봐. 뒤로 가봐. 자, 여기. 옳지. 여기. 옳지. 아이, 착해. 예쁘게 했으니까 예쁘게 먹어. 앉아. 옳지. 여기. 아니, 여긴데? 옳지. 손, 손. <laughs> 잘했어. 대충 막 때려 맞히는 느낌인데? 어? 정확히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지. 막 대충 때려 맞추고 그러면 어떡해. 앉아. 옳지.
아, 잘생겼다. 누구네 강아지야 이거? 어? 이렇게 잘생겼어? 누구네 강아지가? 어? 발이랑 좀 꼬질한데 그래도 뭐 귀여우니까. 형아 이제 밥 먹고 올게. 손 씻고 밥 먹고 올게. 돼지야. 심심해도 조금 참고 있어. 갔다 올게. 밥 먹고 나올게.